지금 대서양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카리브해를 강타한 초강력 허리케인 멜리사, 현지 시간 새벽 자메이카에 상륙했습니다. 이번 허리케인은 시속 250km가 넘는 돌풍으로 도시의 전력망을 끊고 주택 수천 채를 무너뜨렸습니다. 해안마을은 완전히 잠기며 자메이카 전역이 암흑 속으로 잠긴 밤. 기상청은 이를 관측 이래 자메이카에 상륙한 최강급 폭풍으로 기록했습니다. 그 뒤 멜리사는 쿠바 북부를 재상륙, 카테고리 4의 위력으로 다시 한번 폭우와 산사태를 몰고 왔습니다. 쿠바 정부는 이것은 자연재해를 넘어선 재난이라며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허리케인을 기후변화가 만들어낸 괴물 폭풍이라 표현합니다. 현재 멜리사의 경로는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쿠바를 지나 바하마 제도를 향해 북상 중이며 이후 플로리다, 미국 남동부 해안에도 간접적인 영향이 예상됩니다. 해수면 온도가 평년보다 1.5도 이상 높게 유지되며 멜리사는 약해지지 않고 오히려 에너지를 흡수하며 살아있는 폭풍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구의 반대편, 한반도 상공에서도 변화의 조짐이 뚜렷합니다. 오늘 오전 동해 위로 줄무늬 구름이 관측됐습니다. 이는 찬 시베리아 계절풍이 따뜻한 바다 위를 스쳐 지나며 만들어내는 겨울의 전령입니다. 하늘의 이 구름은 멀지 않은 시점에 북서풍의 강화와 본격적인 한파의 시작을 예고합니다. 현재는 아직 이안거리, 즉 바다와 구름의 간격이 멀어 겨울이라 하긴 이르지만 11월 중순이 되면 이 구름들이 동해를 빽빽히 채우며 겨울문이 열리는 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10월의 마지막 날, 하늘은 맑고 공기는 서늘합니다. 거리에서는 가수 이용의 명곡 잊혀진 계절이 흘러나오고 그 멜로디처럼 계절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바뀌고 있습니다. 북쪽 하늘에서는 조용한 폭풍이 자라고 있습니다. 쿠릴 열도 부근의 저기압이 단 하루 만에 25헥토파스칼 급강하, 중심기압 976헥토파스칼, 폭탄 저기압으로 발전했습니다. 이는 봄과 가을 그리고 겨울 초입에 주로 발생하는 태풍급 한랭 폭풍으로 강풍, 폭우, 폭설을 한꺼번에 몰고 오는 위험한 기상현상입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지금은 예측의 시대가 아니라 반응의 시대입니다. 카리브해의 멜리사와 동해의 줄무늬 구름, 이 두 극단은 하나의 지구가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지구는 지금 남쪽에서는 폭풍이, 북쪽에서는 냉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 경계선 위에서 우리의 일상은 또 한 번 계절의 문턱을 넘고 있습니다.
11월 초 시베리아 고기압이 남하합니다. 찬 공기가 한반도 전역을 덮으며 하늘은 맑고 차가워집니다. 낮에는 부드러운 햇살이 남아있지만 해가 지는 순간 온도는 급격 하강, 도심의 아스팔트 위에도 서리가 하얗게 내려앉습니다. 강원 내륙과 중부산지에는 첫 얼음꽃이 피어나겠고 복사 냉각이 강화되며 밤 기온은 영하권으로 떨어지겠습니다. 기상청은 올 겨울은 평년보다 빠르고 강하며 변덕스러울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극지의 냉기와 남쪽의 따뜻한 공기가 번갈아 부딪히며 기온의 요동이 커지는, 즉 불안정한 겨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상기후는 이미 지구적 흐름입니다. 북극의 해빙은 가속화되고 열대 해역의 허리케인은 점점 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기상학자들은 이를 기후 비대칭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한쪽은 과열되고 다른 한쪽은 냉각되며 대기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여파는 곧 우리의 일상으로 이어집니다. 작년보다 더 빠른 난방, 더 늦은 첫눈, 그리고 갑작스러운 폭설과 미세먼지의 동시 발생, 모두 같은 이야기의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이제 동해의 줄무늬 구름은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11월 중순이면 북서풍이 울릉도와 독도 위로 눈발을 날릴 것이며 농촌에는 김장 준비가 한창이고 도심의 쇼윈도는 두꺼운 외투로 바뀌었습니다. 말들 합니다. 올해는 계절이 유난히 빠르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체감이 아니라 지구의 리듬 자체가 바뀌고 있는 신호입니다. 기상센터의 결론입니다. 자연은 말로 경고하지 않습니다. 그저 보여줄 뿐입니다. 허리케인 멜리사, 동해의 줄무늬 구름, 그리고 쿠릴 열도의 폭탄 저기압, 이 세 가지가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후의 시대가 바뀌었다. 이제는 인간이 적응할 차례다. 위성 영상을 보면 시베리아 고기압의 세력이 남쪽으로 깊게 뻗어 몽골, 만주, 한반도로 이어지는 냉기 통로가 완전히 열렸습니다. 이 경로를 따라 차가운 북서풍이 한반도 전역을 훑으며 각지의 공기를 차갑게 식히고 있습니다. 이 바람은 단순한 한기가 아닙니다. 마치 북쪽에서 온 겨울의 전령처럼 다가올 혹한의 서맥을 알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겨울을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겨울은 단순히 추운 계절이 아니라 패턴이 깨진 겨울입니다. 기후변화 윤태호 박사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제는 평균 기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파와 폭설, 이상고온이 번갈아 나타나는 기후의 롤러코스터가 핵심 변수입니다. 그의 분석처럼 11월 초순부터는 예년보다 빠른 한파가 찾아오지만 곧이어 봄 같은 온기가 잠시 스며드는 구간도 있을 전망입니다. 균형이 무너진 시대, 겨울조차 일시적이고 불안정한 계절로 바뀌고 있습니다. 동해 하늘에는 이미 줄무늬 구름이 뚜렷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하루에도 여러 차례 눈발이 스쳐 지나가고 대지는 서서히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서쪽 하늘로 눈을 돌려보면 황해에서는 찬 대륙성 공기와 따뜻한 해양 기류가 충돌하면서 대기 불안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패턴이 지속된다면 수도권에도 첫눈 소식이 예상보다 빨리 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후위기의 시대. 날씨는 더 이상 배경이 아닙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허리케인 멜리사가 휩쓴 카리브해, 줄무늬 구름이 덮은 동해, 쿠릴 열도의 폭탄 저기압까지 이 모두는 각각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지구가 보내는 연속된 메시지입니다. 균형이 무너진 세계에서 계절은 더 이상 순서를 지키지 않는다. 밤이 깊어지면 공기는 더 차갑고 맑아집니다. 서울의 하늘은 깨끗하지만 아침 기온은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낮 기온도 10도를 넘기지 못합니다. 출근길엔 두꺼운 목도리와 손난로가 필수품이 되었고 지방의 농가에서는 수도관 동파를 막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북부 산간에는 첫눈 관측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기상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눈은 낭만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기상청은 올해 겨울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패턴, 그러나 확실한 냉기. 12월에는 폭설과 건조, 폭풍과 고요가 교차하며 짧은 주기로 날씨가 급변할 전망입니다. 특히 1월에는 북극 냉기블럭 현상이 강화되며 지난해보다 2, 3배 강한 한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덧붙입니다. 이제 겨울의 모습은 과거와 다릅니다. 눈이 오지 않아도 추위가 일찍 와도 그것이 바로 정상적인 이상기후입니다. 남쪽 바다에서는 여전히 여름의 잔열이 남아 있습니다. 동중국해의 해수면 온도는 평년보다 2도 이상 높고 이 온도 차이가 시베리아 냉기와 맞부딪히면 예상치 못한 폭설 구름대가 만들어집니다. 즉, 따뜻한 바다가 오히려 육지의 추위를 키우는 역설적인 겨울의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겁니다. 밤이 찾아오면 도시는 유리창마다 하얀 김서린 문장을 새깁니다. 그 창가에 손가락으로 이름을 쓰던 어린 시절처럼 시간은 다시 겨울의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하늘은 투명하고 바람은 조용합니다. 그러나 그 고요 속에서도 지구는 쉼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카리브해의 멜리사는 여전히 잔해를 남기고 쿠릴 열도의 폭탄 저기압은 또 한 번 눈보라를 일으킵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구의 숨결이 차가워질수록 인간의 책임은 더 무거워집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첫눈의 시간입니다. 그날 겨울은 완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한 번 자연의 순환과 인간의 불안을 함께 마주하게 되겠죠.
멜리사가 지나간 바다에는 폭풍이 있었고 줄무늬 구름이 지난 하늘엔 겨울이 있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여전히 우리가 있다. 이상 기후의 경고 겨울의 서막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오모고몽입니다. 허리케인 멜리사는 자메이카 상륙 이후에도 그 위세를 조금도 잃지 않았다. 29일 오전 현지 시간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은 시속 285km, 순간 풍속은 시속 320km를 넘나들며 건물을 통째로 날려버릴 정도의 위력을 유지하고 있다. 자메이카 정부는 전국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킹스턴 공항은 완전히 폐쇄됐다. 수천 명의 주민이 교회와 학교, 경기장 등 임시 대피소로 몸을 피했으며 곳곳에서 정전과 통신 두절이 이어지고 있다. 카리브해 연안 도시 몬테고베이에서는 해일이 방파제를 넘어 시가지를 덮쳤고 주택 수백 채가 침수됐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번 폭풍은 단순한 허리케인이 아니라 하나의 재앙 그 자체라며 도시 구조물이 태풍의 중심에 그대로 노출될 경우 복구 불가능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기상위성 사진에 따르면 멜리사의 눈, 즉 이는 직경 40km에 달하며 그 주변 구름띠가 쿠바 남동부와 아이티 북부까지 덮고 있다. 현재 이동 속도는 시속 18km로 비교적 느리지만 그만큼 강한 에너지를 머금은 채 쿠바 본토를 향해 북상 중이다. 쿠바 정부는 수도 아바나를 포함한 7개 주에 최고 단계 허리케인 경보를 발령했다. 미국 국립허리케인 센터 NHC는 멜리사가 이번 시즌 카리브해에서 발생한 허리케인 중 가장 강력한 단계, 즉 캐테고리 5에 해당한다고 발표했다. 전문가들은 이 정도의 세기라면 2017년 푸에르토리코를 초토화시킨 허리케인 마리아와 맞먹을 것이나 그 이상일 수 있다고 분석했다. 기후학자들의 분석, 카리브해의 수온이 평년보다 2, 3도 높게 유지되면서 멜리사는 빠른 속도로 에너지를 흡수해 슈퍼 허리케인으로 성장했다. 마이애미 대학 기후연구소의 엘레나 로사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이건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해수온도의 상승, 대기 불안정과 해류 변화가 동시에 맞물린 결과입니다. 앞으로 이런 괴물급 허리케인이 매년 반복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인 자메이카 국립기상청의 데이비드 해리스 국장은 경고했다. 허리케인 멜리사는 2025년형 기후위기의 상징입니다. 카리브해의 모든 섬이 이제 생존을 위한 기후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현재 미국 남부 플로리다주도 긴장 상태에 들어갔다. 미국 연방재난관리재침 피마는 이미 비상대응팀을 플로리다 남부와 바하마 북부로 파견해 대비 태세를 강화했다. 기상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멜리사가 48시간 내에 쿠바를 통과하고 플로리다 남부 해안을 스치며 북동진할 가능성이 높다. 전망. 만약 예보대로라면 멜리사는 1월 초순 미국 본토를 직접 강타하는 올해 첫 슈퍼 허리케인이 된다. 이제 카리브해는 어떤 영화보다 더 현실적인 공포 속에 있다.